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월남붕어입니다. 이거 뭐 리뷰 방송 아니고요. 지금 뭐 숨겨진 낚싯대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숨겨진 보물 같은 낚싯대, 이 제품 초강 레인저, 이 제품이 엄청 좋대요. 그래서 한번 써보려고, 써보는 김에 채비하는 거 잠깐 보여드리려고, 카메라 잠깐 돌렸습니다. 저도 지금 처음 꺼내보거든요. 약간의 카멜레온하고 색깔이 초강 제우스 레저 하면 이 모양, 이 로고가, 대표 상품이에요. 그 벌집 모양이죠. 벌집 모양. 이거는 빨간색이다. 강렬한 색깔이. 지금 제가 리뷰할 때 아닙니다. 채비를 일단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간단하게. 채비는 제가 지금 영상도 많이 올렸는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물어봐요. 지금도 물어봐. 어떻게 채비를 하느냐. 좀만 검색하면 되거든요. 그죠? 좀만 검색하면 돼. 월남붕어TV, 뭐 얼레채비, 바늘채비 영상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는데도 이 낚싯대를 써본과 동시에, 일단 저는 원줄을 어떤 거 쓰냐면요, 좀 40대 이상 같은 경우는, 지금은 이제 좀 36대 이상, 36대 이상 같은 경우는 카본 써요. 예, 대물들이 지금 많이 나오는 시기라서 이 제품 쓰고 있어요. 이 제품 브랜드는 정확히 모르겠어. 예, 그냥 싼 거 씁니다. 싼 거 쓰고, 목줄 같은 경우는, 이게 원래 붕어낚시에서 팔아요. 원줄하고 목줄하고 겸용이 팔아. 이거는 모노 2호입니다. 귀찮으면 그냥 이거 씁니다. 예, 이거 한도상사에서 나오는 건데요. 이거 묶음 바늘이거든요. 묶음 바늘이고, 이거 예민할 때 1.755짜리, 목줄 1.75, 이거는 목줄 2호짜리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요거 간단하죠, 뭐. 간단하고, 그리고 찌 같은 경우는 지금 요새 전자찌가 대세잖아요. 원래에서 지금 전자찌가 새로 나온 게 뭐냐면, 이렇게 버전이 두 가지입니다. 예, 블루 있고 화이트 있고, 블루하고 화이트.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똑같은데 약간 다르거든요. 아주 굉장히 짧게 다른데 저는 추천하기로는 이 블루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. 똑같아요. 똑같은데 뭐 개인 취향이겠지만 이게 저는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. <laughs> 약간 달라요. 약간 달라. 근데 이게 좀 설명하기 애매합니다. 좀 개인적인 차도 좀 있기 때문에 애매해서, 일단은요, 채비를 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전에 이거 리뷰했던 초리대 호수, 몇 개만 사도, 한두 개만 사도 쓰고도 남아요. 이걸 끼우고, 저는 무매듭을 안 합니다. 무매듭이 이제 좋고 편하겠지만 저는 모르겠어요. 무매듭하고 좀 안 맞나 봐. 무매듭에서 터지는 경우가 저는 몇 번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두 번 묶기, 두 번 묶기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번 묶어준 다음에 이 낚싯대가 가성비가 그렇게 좋대요. 그래서 꼭 한번 써보라는 거야. 궁금하니까 써보려고요. 앞으로 한 달간은 이 제품만 한번 써보고 제품이 마음에 들면 제가 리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끼웠죠? 이렇게 끼웠어. 원래 방바닥에 이렇게 막 널어놓고 하는 스타일인데 테이블에 잘라니까 불편스럽다. 지금은 이게 안 보여드리는데 이거 줄 어떻게 놓고 쓰시냐면, 어떻게 하는 게 편하냐면 조그만 이렇게 대야 같은 데 있잖아요. 물을 받아요. 물 이 정도 받아놓고 이걸 넣어. 그냥 딱 던져. 그리고 낚시를 막 피면 이게 알아서 잘 풀립니다. 지금은 그냥 할게요. 이게 36칸이거든요. 겁나 가볍습니다. 최고급 낚싯대하고 무게를 견주어도 전혀 꿀리지. 오, 진짜 왜 이렇게 가벼워? 다 폈는데도 앞슬림도 없어. Oh my god. 엄청 기대되는데. 저는 원줄을 어느 정도 길이까지 쓰냐면 이 바톤대 있죠, 바톤대. 이 바톤대 끝에서 원줄을 잘라요. 잘라. 좀 짧게 쓰는 편이죠. 자르고 나서 이렇게 잡자. 그리고 스토퍼를 이번에 한돌상사 들어가 보니까 스토퍼가 이런 게 나와 있대요. 예전에는 어떤 거 썼냐면 이런 거 썼거든요. 이런 거 이렇게 하나씩 끼우고 하나 끼우고 하는 거. 근데 이거 한돌상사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,
관리사무실에서 110동 3, 4라인 주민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.
잠시만요.
수도 계량기 수리가 완료되어.
<laughs> 아니, 이런 스토퍼가 있더라고요. 한 번에 끝나, 한 번에. 이게 하나씩 끼우고 하나 끼우고 이게 아니고 한 번에 하나를 딱 끼우면 두 개가 연달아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. 나는 이걸 모르고 살았어요. 이렇게 한 케이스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몇 개를 세팅할 수 있냐면 한 대, 두 대, 세 대. 이거 하나당 세 대. 이 한 깍이 총 6대를 세팅을 할 수가 있네요. 보니까.
자, 해봅시다. 이렇게 끼우고 하나씩 끼울 필요 없어. 이렇게 하고 나서 탁 당기잖아요. 그럼 이렇게 두 개가 한 번에 들어가요. 이 두 개 들어가면 여기서 또 따로 분리가 돼. 당기면 이렇게 보이시나요? 보이실까? 보이실라나? 응. 나 이걸 이번에 알았네요. 이번에 알았어. 그리고 또 한돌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진짜 종류 많더라. 예, 한번 쑥 훑어보세요. 가격도 엄청 싸요. 한돌상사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종류가 엄청 많아. 그 다음에 요거 유동찌 고무. 저는 중짜리 쓰고 있습니다. 중이나 대 쓰고 있어요. 끼우고 다시 끼우고, 그리고 이제 봉돌 묶을 매듭을 다시 만들어 줍니다. 그냥 맞든 틀리든 이거는 제 스타일이니까요. 여러분들 뭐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는데, 예, 제 채비법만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뽕돌도 써봤는데 여러 가지 에어봉돌을 써봤거든요. 이거 이편한 낚시 거가 저는 써본 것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여러 가지를 다 써봤어. 근데 이게 제일 나아요. 이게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게 8,500원인가 하거든요. 근데 네이버 검색해 보면 최저가가 8,000원인가 해요. 8,000원 정도 하고, 안에 한 개가 아니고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두 개에 8,000원이에요. 한 개 8,000원이 아니고, 안에가 이렇게 두 개 들어있어요. 두 개. 예. 그리고 안에가 또 와샤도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에어봉돌이라는 거는 돌려가지고 부력을 조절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무게에서 감당이 안 되면 풀어가지고 이렇게 풀어가지고 와샤를 끼워서 부력을 맞추시면 됩니다. 이거 저는 이거 전자찌 무게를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와샤 두꺼운 거 3개 정도 끼우고 하면 맞더라고요. 2개 반, 3개. 나머지는 이제 현장 가서 맞추면 됩니다.
매듭 두 번 돌리기. 매듭은 자기 편하실 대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바늘은 지금 대물 잡아야 되니까 2호짜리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에 8개 들어있어요. 8개. 목줄 길이는 30cm로 됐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이제 그 길이만큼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22cm 썼는데 봄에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8cm 정도, 15에서 18 그 사이 그 목줄 길이를 쓰고 있어요. 저는 그렇습니다. 자꾸 이런 걸 막 태클 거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 스타일대로 가는 거예요. 끝났시요. 이제 케미만 이렇게 딱 끼우고, 전 채비 이렇게 씁니다. 간단하죠? 네, 간단해요. 그래서 전자케미 같은 경우는 이거 부력 맞추는 게 약간 다릅니다. 일반 찌 같은 경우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려야겠다. 아, 이거 거의 이거 뭐 채비 리뷰로 가겠는데요? 이거 너무 길어지는데? 원래 채비는 이게 한 목을 따고 바늘 달고 한 목에 이렇게 맞춰요. 부력을 한 목에 맞추는데, 바늘로 채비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바늘을 쓰거든요. 예민한 바닥 채비인데요. 여기 딸깍, 여기 까만색 고무 있죠. 여기다 맞춘단 말이에요. 여기다 바늘 달고 여기 한 목에 딱 맞춰요. 그리고 낚시할 때는 한 목을 내놓고 한단 말이죠. 이 고무 부분이 쉽게 말하면 이렇게 하다 이렇게 넓어지잖아요. 이 넓어지는 부분에서 이렇게 맞추는데 이쪽이 표면 장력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굉장히 이게 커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바늘 두 개를 단다 해도 여기서 딱 멈춰고 더 이상 내려가지 않아. 그래서 딱 세게 내려간 속도에서 세게 내려가서 딱 걸리는 게 아니고 슬로우로 내려가서 여기서 딱 걸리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거 전자찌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. 이게 지금 조광케미가 들어가지 않잖아요. 조광케미가 들어가지 않잖아요. 이 자체적으로 다 달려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얘가 튜브예요, 튜브. 이 끝이 튜브란 말이에요, 튜브. 여기다 맞춰버리면 안 됩니다. 이거는 거의 이 중간쯤, 이 끝에 중간이나 이 끝에 맞춰야 돼요. 완전 끝선이나 여기에. 그래야 이게 바늘 채비가 됩니다. 여기에 맞춰버리면 떠버려요. 얼레 채비가 돼버립니다. 자, 이것까지 말씀을 드렸고, 저는 이제 빨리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비는 이렇게 합니다. 가자!
우와, 우와, oh my god! 왔어! 올라온다. 왔어! 왔어! 와, 역시 여러분, 야, 이거 딱 봐도 사자 같은데?